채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플 이야기에 앞서 시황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또 한 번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 사월 구일 한때 칠만 육천 달러 선까지 하락했던 가격은 불과 한 달 반 만에 십만 달러를 돌파하며 다시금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현재는 사상 최고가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같은 반등 흐름은 단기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고 보다 구조적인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미국 씨엠이의 팔월물 비트코인 선물이 약 십일만 달러에 거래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처럼 현물보다 선물이 먼저 고점을 찍는 현상은 미래에 대한 투자 심리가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투자자들이 현재 가격보다는 앞으로의 가능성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리적 저항선이자 기술적 고점인 십만 칠천 달러 부근을 돌파하고 안정적인 지지를 받게 된다면 이후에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월 이십일 기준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은 칠억 이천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일주일 만에 무려 팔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로 최근에는 칠백사십이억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미결제 약정이란 쉽게 말해 아직 결제되지 않은 거래 포지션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느냐를 보여주는 수치인데요. 이 수치가 급증한다는 건 그만큼 시장의 기대감이 실거래로 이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옵션 시장에서는 삼십만 달러 콜옵션이 거래되는 등 단순한 단기 상승이 아닌 중장기적인 강세를 염두에 둔 투자 움직임이 확연히 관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하루 만에 삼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유입되었다는 것은 결코 가벼운 뉴스가 아닙니다. 이티에프는 개인보다 기관의 접근성이 높고 장기 운용을 염두에 둔 투자 방식입니다. 즉, 이 흐름은 단기적인 차익보다는 자산 배분의 일환으로서 비트코인을 편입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대거 뛰어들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유행이 아닌 구조적인 변화를 시사합니다. 이처럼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한 기관 자금의 유입은 단지 비트코인 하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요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그동안 소외되어 있던 자산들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리플이죠. 리플은 현재 말 그대로 극적인 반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랜 소송전으로 인해 끝났다라는 평가를 받던 코인이 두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칠 년 만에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대감보다는 실질적인 리스크 해소와 제도권 편입 기대가 맞물린 결과입니다. 특히 리플의 기술 기반이 국제 송금 등 실물 기반 활용도를 지니고 있다는 점은 단순 투기성 자산과의 차별화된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엑스알피의 선물 상장은 단순한 투자 편의성 확대를 넘어 제도권 자산으로의 실질적 진입을 의미합니다. 씨엠이라는 글로벌 파생상품 거래소에 상장됐다는 점은 기관 투자자들이 규제 리스크를 걱정하지 않고 진입할 수 있는 통로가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더해 중동 국가들과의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은 엑스알피가 실제 결제 네트워크로서 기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코인이 아니라 실제로 쓰이는 코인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히든로드 인수와 서클 인수설은 단순히 기업 확장을 위한 행보가 아닙니다. 이건 글로벌 결제 인프라 기업으로 리플랩스를 재정의하는 신호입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의 인수가 실현된다면 리플은 곧장 이 시장의 이강으로 떠오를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을 보완하는 수준을 넘어서 대체할 수 있는 기술적 인프라를 갖춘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과거의 단순한 투기성 자산 거래 시장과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현물 거래만 가능하던 시절과 달리 이제는 선물, 옵션, 아이티에프, 기관 전용 custody, 대출, 파생 상품까지 전통 금융 못지않은 시스템이 갖춰졌습니다. 과거에는 가격만 보고 오른다, 떨어진다를 판단했다면 이제는 funding rate, 선물 basis, 미결제 약정, 옵션 볼륨 등 다양한 지표를 기반으로 시장의 건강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증권시장이 단순 주식 거래를 넘어서 다양한 전략과 분석 기법이 동원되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이전에는 암호화폐에 대해 불명확한 규제와 오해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주요 국가들이 법적 프레임을 갖추고 제도권 내 자산으로 편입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합니다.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티에프 승인과 각국의 가이드라인 마련은 더 이상 암호화폐가 회색지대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는 결국 기관 투자자들의 문턱을 낮춰주는 효과를 낳고 있으며 그로 인해 자금 유입이 활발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상승세는 단순한 투기적 불장이 아닙니다. 가격이 오른다는 표면 아래에는 기관 참여 확대, 규제 리스크 완화, 시장 인프라 성숙이라는 구조적 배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과거와는 전혀 다른 사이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묻지마 투자가 아닌 기반이 있는 투자가 주를 이루는 흐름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결국 개인 투자자에게도 보다 안정적인 시장 접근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마치 정비를 마친 고속도로 위로 본격적인 차량이 들어서기 시작하는 시점과도 같습니다. 인프라는 준비됐고 제도권은 문을 열었으며 기관과 자금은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등락은 언제든 있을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구조적 변화는 무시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조용히 진행되던 대전환이 이제는 누구나 체감할 수 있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결국 리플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의 약자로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 상에서 디지털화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국채, 회사채, 주식, 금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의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이건 단순히 디지털화가 아니라 유동성과 접근성, 거래 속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리플은 이런 변화가 향후 금융의 중심이 될 거라 보고 자사의 기술 기반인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개발 조직 리플엑스는 최근 알더블유에이의 블록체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엑스알피 레저가 기관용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내놓았죠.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알더블유에이 시대를 위한 결제 인프라로서 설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앞으로 얼마나 커질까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과 컨설팅 회사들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최소 십조 달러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특히 가트너, 보스턴 컨설팅 그룹 등은 이 시장이 향후 블록체인 산업 내에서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토큰을 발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글로벌 자산의 흐름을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전통 금융기관들도 참여하고 있고 알더블유에이 전문 스타트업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는 기존 금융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고 효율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플을 포함한 여러 기업들이 지금 이 시장에 선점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작되는 이 흐름이 향후 십 년간 블록체인과 금융을 통합하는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더블유에이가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금융 시스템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요. 부동산을 사고 팔거나 국채를 거래하거나 펀드를 운용하려면 수많은 중간 단계가 필요하죠. 그런데 알더블유에이는 이런 과정들을 스마트 계약으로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 입장에선 이십사 시간 거래, 글로벌 접근성, 수수료 절감 같은 실질적인 이점을 체감할 수 있죠. 셋째, 금융자산을 조각내어 토큰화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투자하지 못했던 고가 자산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게 자산의 민주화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디지털 전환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의 구조 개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알더블유에이 흐름을 정부와 제도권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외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반응과 제도화 움직임이 꽤 활발합니다. 미국 에스이씨와 통화감독청 오씨씨는 알더블유에이 자산의 회계 기준과 법적 정의를 정립 중이고 일부 국채는 이미 디지털 자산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와 홍콩, 영국은 알더블유에이 관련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실험적 거래 환경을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중앙은행들조차 이 시장을 탐색 중이라는 점입니다. 씨비디씨와 알더블유에이를 연계하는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곧 블록체인 기술이 법정화폐, 정부 자산, 공공채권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알더블유에이는 단순히 민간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국가와 제도권이 인정하는 기술 인프라로 성장 중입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국채가 블록체인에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진행된 건데요. 미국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를 실물 자산으로 삼아 이를 토큰화한 구조가 구현된 겁니다. 이걸 통해 기관 투자자들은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보유, 거래, 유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조차 블록체인 기반으로 옮겨졌다는 건 기술의 신뢰성과 법적 기반이 이미 어느 정도 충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 국채 같은 고신뢰 자산의 디지털 거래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이름 블랙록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려 십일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그런 블랙록도 이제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금융자산은 토큰화될 것이다. 즉 부동산, 채권, 펀드, 주식 전부가 앞으로는 블록체인에서 거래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블랙록은 이 시장이 향후 십 년 안에 약 삼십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단순히 말을 한 게 아니라 직접 자신들의 펀드를 블록체인 형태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블랙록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알더블유에이가 올드 머니의 신뢰까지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랙록은 실체 있는 첫 알더블유에이 펀드로 비들을 선보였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됐어요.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매일 이자가 자동으로 분배되고 투자자는 자신의 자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펀드입니다. 비들은 특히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 신뢰도를 올리는 사례로 꼽히고 있어요. 이 펀드를 통해 블랙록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알더블유에이의 실전 적용 가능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는 셈입니다. 놀라운 건 비들의 현재 규모입니다. 출시된 지 일 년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운용자산이 벌써 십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단순히 블랙록의 브랜드 파워 때문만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알더블유에이 구조에 실질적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특히 일일 이자 지급, 실시간 조회 가능, 안정적인 국채 기반 등 전통 금융의 신뢰성과 블록체인의 유연함을 모두 갖춘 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비들처럼 토큰화된 펀드가 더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로 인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기관 자금 중심으로 급속히 팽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거대한 판이 바뀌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그래, 알더블유에이가 유망한 건 알겠어. 그런데 알더블유에이 테마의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데? 당연한 반응이에요. 이미 알더블유에이 섹터 안에는 수많은 프로젝트와 토큰이 있고 기술력, 파트너십, 실제 운용 자산 규모 등 종목별로 차이가 꽤 크거든요. 단순히 이름만 들어봤다고 투자할 순 없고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생태계에서 실행력 있는 프로젝트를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쉽지 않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프로젝트가 제휴 발표를 하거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물 자산을 올리고 있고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 안에 들어있는 알더블유에이 섹터의 핵심 종목을 공유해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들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블랙록 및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과 맞물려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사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펀드 매니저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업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인데 최근 블랙록이 주요 고객을 초대한 비공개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블랙록은 아주 간혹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향후 투자 전략이나 특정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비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이번 회의도 그런 자리 중 하나였고 그 안에서 블랙록이 알더블유에이 섹터 관련 포트폴리오 일부를 고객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도 이 내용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직 시장에 널리 알려지지 않은 핵심 알더블유에이 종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적혀있던 내용에 따르면 예상 수익률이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이 종목은 유럽계 은행과 실물 자산을 연결하는 토큰화 인프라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부동산, 국채, 에너지 크레딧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스위스 정부와 파일럿 테스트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국 내 알더블유에이 법률 규정에 맞춰 토큰 발행 플랫폼을 구축 중이에요. 무엇보다 블랙록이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비중으로 담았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유튜브 가이드라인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위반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부득이하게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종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칠사 사육구삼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제 채널 시청자분이신 걸 확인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종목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블랙록은 이 종목의 예상 수익률을 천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바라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큰 욕심은 내지 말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만 담아보자고요. 천 퍼센트만 상승해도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수익이에요. 만족 못하실 수익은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유망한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천천히 꾸준하게 같이 수익 챙겨보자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